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의 두 번째 디딤돌 영상이에요. 선생님이 첫 번째 영상을 올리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많은 친구들이 보고 또 선생님 힘내라는 댓글을 많이 올려줘서 선생님의 용기를 좀 가지게 되었어요. 사실 지금은 토요일 오후 3시예요. 태풍 링링이 북상하면서 창밖에는 굉장히 많은 비가 내리고 있고 바람도 많이 불고 있어요. 자, 이럴 때일수록 선생님이 열심히 집중해서 설명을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자, 선생님이랑 오늘 공부할 내용은 여러 가지 물체의 운동은 어떻게 다를까요? 예요. 선생님 이거 사실 두 번째 영상이에요. 첫 번째 영상을 찍고 있는데 선생님네 집 고양이가 갑자기 등장하는 바람에 선생님이 끊고 다시 찍는 중이에요. 자, 여러 가지 물체의 운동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이 물체의 운동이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위치가 변하는 것을 운동한다라고 표현한다고 했죠. 그러면 여러 가지 물체의 운동은 다 똑같을까요? 아니에요. 거북이는 어때요? 맞아요. 굉장히 느리게 운동하죠. 그에 비해서 비행기는 어때요? 맞아요. 굉장히 빠르게 운동을 하고 있죠. 여러 가지 물체의 운동을 표현하는 방법은 참 여러 가지이지만 아주 단순하게 표현하자면 빠르다, 또 느리다 라고 표현할 수 있죠. 여러분은 빠르다라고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선생님은 로켓이 먼저 떠올라요. 또 비행기. 왜 빠르면 비행기, 비행기는 높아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느린 것은 무엇이 떠오르나요? 맞아요. 거북이. 거북이한테 좀 미안하다, 그쵸? 네, 또 달팽이. 맞아요. 느린 것 하면 거북이나 달팽이가 떠오르고 빠른 것 하면 로켓이나 비행기가 떠오르죠. 그러면 한번 요거 한번 보세요. 케이블카. 여러분은 케이블카가 빠르다고 생각하세요? 느리다고 생각하세요? 사람에 따라 다를걸요? 선생님은 케이블카가 헷갈려. 선생님 그래서 가운데 붙일게요. 왜 케이블카를 빠르다라고 표현하거나 느리다라고 표현하기가 어려운 걸까요? 맞아요. 기준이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무엇을 분류할 때에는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하지만 이 빠르다, 느리다라는 표현은 기준이 없기 때문에 어떤 것들은 정확하게 빠르다, 느리다라고 분류할 수 없다는 것이 문제이죠. 맞아요? 자, 그렇다면 여러 가지 물체의 운동을 단순히 빠르다, 느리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죠. 자, 그럼 다른 기준을 한번 찾아볼까요? 선생님이 지금 동영상 하나를 찾아놨는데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려고요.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이게 무슨 영상일까요? 음. 아. 느리다, 느리다, 그쵸? 굉장히 느리게 가고 있어요. 아, 선생님이 가장 싫어하는 순간인데 여기가. 야! 아, 너무해.
가자!
굉장히 빨라요, 빨라요, 빨라. 아, 너무 무섭다. 화면으로 봤는데 선생님 너무 무서워요. 선생님 이런 거 안 타고 싶은데. 와, 멈췄어요. 다시 느리게 움직이죠. 아, 다시 한번. 멈췄나 봐. 아, 이때가 제일 싫은데. 재미있죠? 선생님은 화면으로만 봤는데도 사실 좀 긴장이 돼요. 선생님 저런 거 잘 못하거든요. 자, 롤러코스터의 운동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롤러코스터는 출발점을 떠나서 저기 정상까지 올라갈 때에는 굉장히 느리게 움직여요. 그래서 사람의 긴장도를 극도로 최고조로 올려놓죠. 그랬다가 내리막길을 내려올 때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내려와요. 다시 말하면 롤러코스터는 단순하게 빠르다, 느리다 라고 표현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럼 다른 분류 기준이 필요해요. 자, 그게 무엇일까요? 롤러코스터처럼 빠르기가 변하는 것과 자, 빠르기가 변하지 않고 일정한 것이에요. 선생님이 몇 가지 사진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까 우리가 빠르다, 느리다 라고 구분하기 힘들었던 이 케이블카. 이 케이블카는 이 기준에 의하면 어디에 분류될 수 있을까요? 맞아요. 빠르기가 일정한 것이죠. 만약에 케이블카가 빠르기가 일정하지 않다면 좀 무서울 것 같아요. 또 이건 어때요? 컬링스톤이에요. 컬링스톤은 맨 처음에 선수가 딱 밀 때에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이다가 마지막으로 갈수록 굉장히 속도가 느려지죠. 이 컬링스톤은 빠르기가 변하고 있어요. 또 이건 어때요? 이거는 교과서에선 자동길이라고 나오는데 우리는 보통 무빙워크라고 알고 있죠. 이 무빙워크가 빨랐다가 느렸다가 한다면 이 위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막 넘어지고 다치고 그럴 것 같아요. 빠르기가 굉장히 일정하죠. 자, 얘는 누구일까요? 치타예요.
저번 시간에 검색을 할 때 이 치타는 단 3초 만에 100m를 달린다고 우리가 검색을 했잖아요. 그래서 치타에게 쫓기는 동물은 3초, 이 100m를 어떻게 견디느냐, 버티느냐에 따라서 치타에게 잡아먹히느냐, 아니면 잡아먹히지 않고 무사히 생명을 건지느냐가 결정된다고 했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 물체 운동은 빠르기가 변하는 것과 빠르기가 변하지 않고 일정한 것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볼게요. 마지막으로. 이게 뭐예요? 배드민턴 셔틀콕이에요. 자, 여러분은 배드민턴 셔틀콕이 어떻게 운동하는지 아시나요? 선생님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아마 최고의 선수가 이 배드민턴 셔틀콕을 내려쳤을 때, 그 내려쳤을 때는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다가 포물선을 그리고 나서 상대편 선수에게 도착할 때쯤이면 빠르기가 좀 느려진다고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이 깜짝 문제를 낼게요. 다음 중 가장 빠른 공은 무엇일까요? 자, 여기서 빠른 공이라는 뜻은 공이 혼자서 빠르게 움직인다는 뜻은 아닌 거 알죠? 이거는 전문가가, 야구 선수가, 배드민턴 선수가, 골프 선수가, 탁구 선수가 가장 최고의 기량으로 딱 공을 쳤을 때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순간적으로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공이 무엇일까 하는 문제예요. 야구공, 배드민턴 셔틀콕, 3번 골프공, 4번 탁구공. 자, 뭐라고 생각하세요? 맞아요. 이것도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알려줄게요. 미리 검색하지 마세요. 자, 선생님의 설명을 다 듣고 났더니 어때요? 아, 너무 당연한 걸 선생님이 열심히 설명했죠. 맞아요. 자, 교과서에 놀이공원에서 운동하는 물체를 찾아보고 그 물체의 빠르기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생각해 볼까요? 라고 했거든요. 여러분은 놀이공원에서 어떤 놀이기구를 가장 좋아하세요? 각자 좋아하는 놀이기구를 떠올려보고 그 놀이기구의 운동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선생님께 다음 시간에 설명해 주세요. 자, 오늘도 설명 듣느라 고생 많았어요. 하지만 주말 동안에 지금 이 영상 말고 다음 영상을 하나 더 보고 와야 해요. 주말 동안 다음 주 화요일까지 영상 2개 보는 것 잊지 마세요. 자, 여러분 안녕.